뉴스 읽어드립니다. 오늘의 뉴스를 십 분 만에 정리해드립니다.
LA 경찰국 차기 국장으로 짐 맥도넬 전 LA 카운티 Sheriff 국장이 지명됐습니다. 캐런 베스 LA 시장은 오늘 공식 기자회견을 열고 쉰아홉 번째 엘에이피디 국장으로 짐 맥도넬 전 LA 카운티 Sheriff 국장을 지명됐다고 밝혔습니다. 짐 맥도넬 신임 엘에이피디 국장은 엘에이피디 경찰 학교를 졸업해 이십구 년간 근무했고 엘에이피디 부국장까지 역임했으며 엘에이피디를 떠나 LA 카운티 Sheriff 국장으로 선출돼 미국 전역에서 가장 큰 규모인 카운티 Sheriff인 LA 카운티 Sheriff 국장을 역임했고 재임 선출에 실패 후 최근 롱비치시의 경찰국장을 오 년간 역임했습니다. 짐 맥도넬 신임 엘에이피디 국장은 아일랜드 이민자의 자녀로 사십 년 전 남부 캘리포니아로 이주하기 전 보스턴에서 성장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 이십일 세에 엘에이피디 경찰학교에 입학 엘에이피디 소속 경관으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동남부 항만 노동자 사만 오천 명을 대표하는 국제항만노동자협회와 사측인 미국해양협회는 공동성명을 통해 양측이 임금에 대한 잠정 합의에 도달했으며 노조원들이 업무에 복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양측은 새로운 계약을 협상할 시간을 마련하기 위해 기존 계약을 내년 일월 십오일까지 연장하고 항만 업무 자동화 등을 포함한 여타 사안에 대해 협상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북동부 메인주에서 중부 텍사스주까지 이어지는 서른여섯 개 항만에서 식품, 자동차 등 화물 선적과 하역 작업이 재개됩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소식통을 인용해 항만 파업이 경제에 미칠 악영향을 우려한 백악관의 압박으로 사측이 노조의 육십이 퍼센트 인상을 제안하면서 양측이 잠정 합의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파업은 노사가 임금에 대한 이견을 좁히지 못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사측은 육 년에 걸친 오십 퍼센트 인상으로 임금 인상안을 제시했으나 칠십칠 퍼센트의 임금 인상을 요구하는 노조가 이를 거부하면서 지난 일 일자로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 사십칠 년 만에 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주민들에게 전기와 가스요금 크레딧을 지급합니다. 이번 크레딧은 시월 안에 자동으로 유틸리티 요금에 적용되며 캘리포니아주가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시행하는 정책의 일환입니다. 혜택 대상은 약 천백오십만 가구와 백만 개의 소규모 사업체가 혜택을 받습니다. 크레딧 금액은 유틸리티 회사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칠십일 달러 정도입니다. 최소 삼십이 달러에서 최대 백칠십사 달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급 시기는 매년 사월과 시월에 지급되며 다음 크레딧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지급될 예정입니다. 확인 방법은 크레딧을 받지 못했다면 해당 유틸리티 회사에 문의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앞두고 카말라 해리스 민주당 후보의 경합주 지지율이 크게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뉴스윅은 주요 여론조사 결과를 분석해 해리스 후보가 도널드 트럼프 공화당 후보와의 경쟁에서 단 한 곳, 네바다주에서만 우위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여론조사 기관의 자료에 따르면 해리스 후보는 네바다주에서만 지지율 격차를 벌리는데 성공했고 노스캐롤라이나 주에서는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리조나와 조지아를 포함한 나머지 일곱 개 경합주에서는 모두 지지율이 하락했습니다. 현재 두 주에서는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선두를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구월 일일까지만 해도 해리스 후보는 애리조나에서 영 점 일 퍼센트 피, 조지아에서 영 점 사 퍼센트 피의 근소한 차이로 앞서 있었지만 이후 지지율이 급격히 하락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이 지난 구월에 여러 법안에 서명했습니다. 주민들의 의료 서비스와 관련된 주요 법안들이 통과됐습니다. 특히 알츠하이머와 여성 출산 지원 등 생활에 밀접한 법안들이 포함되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법안은 알츠하이머 지원 법안입니다. 알츠하이머 환자와 가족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열두 개의 법안이 포함되어 있으며 의료 및 법률 기관들이 알츠하이머 질병 교육을 지속적으로 시행하게 됩니다. 이천삼십 년 캘리포니아 주민 네 명 중 한 명이 육십 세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고령화 사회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모유은행 지원 법안입니다. 모유 수유가 어려운 가정을 위해 기증된 모유를 신속하게 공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병원이 따로 면허를 받아야 했지만 이제는 공인된 시설을 통해 모유를 쉽게 공급받을 수 있도록 개선되었습니다. 불임 치료 접근성 확대 법안도 통과됐습니다. 이 법안에 따라 보험사들은 최대 세 번의 난자 수정을 포함한 불임 치료와 진단을 보장해야 하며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는 수백만 명의 캘리포니아 주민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약물 중독 치료 확대 법안도 주목할 만한데요. 정신과 시설에서 약물 중독 환자들에게 이십사 시간 입원 치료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으며 병원의 약물 사용 장애 환자를 위한 병상 수를 늘리는 유연성도 강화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성 위생용품의 유해 화학물질 금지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탐폰 등 여성 위생용품의 퍼플루오로알킬 피에프에이에스과 같은 유해 화학물질 사용을 금지하는 내용으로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독극물관리국과 제조업체가 관련 규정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김건희 특검법이 국회에서 두 번째로 폐기되었습니다. 이번 결정을 두고 야당은 강하게 반발하면서 즉각 재발의를 예고했습니다. 이번 특검법 폐기는 여당과 야당 간의 치열한 공방 끝에 이루어졌으며 김건희 여사를 둘러싼 의혹 규명이 중요한 쟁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야당은 공정하고 철저한 수사를 위해 특검법이 반드시 재통과되어야 한다며 강하게 주장하고 있고 국민의 관심이 높은 사안인 만큼 이후 절차에 대한 논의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야당은 김건희 특검법이 두 번째로 폐기된 것에 대해 강한 반발을 하고 있으며 국민의 신뢰 회복을 위해 특검법 통과가 절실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 여당과 야당 간의 대립은 더욱 격화될 전망입니다. 순천에서 발생한 묻지마 살인 사건의 피의자 박대성이 범행 직전 경찰과 오 분간 대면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사건은 지난 구월 이십사일 박대성의 친형이 동생이 극단적 선택을 시도할 것 같다며 신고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일일구 신고를 받은 경찰은 공조 요청을 받고 삼 분 만에 순천시 조례동의 박대성이 운영하는 가게로 출동했습니다. 당시 박대성은 술에 취해 있었지만 가게 앞에서 혼자 흡연 중이었으며 경찰의 질문에도 괜찮다고 고분고분하게 대답했습니다. 경찰은 그와 약 오 분 동안 대화를 나누었으나 자살 의심 징후나 위험성을 발견하지 못해 현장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경찰이 떠난 지 팔 분 후 박대성은 가게를 나와 인근을 걷던 십팔 세의 피해자 A양을 따라가 살해했습니다. 범행은 경찰과 대면한 지 불과 이십여 분 만에 벌어진 일로 당시 박대성은 술에 취한 상태였으며 이후에도 흉기를 소지한 채 술집과 노래방을 돌아다녔습니다. 약 두 시간 뒤 그는 주차된 차량을 이유 없이 발로 차다가 차주와 시비가 붙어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흥미롭게도 그를 체포한 경찰관은 극단적 선택 신고로 그를 만났던 같은 경찰관이었습니다. 박대성은 체포 후 조사에서 술에 취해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진술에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짧은 대면 시간 동안 범행과 관련된 징후를 전혀 파악하지 못했다며 안타까움을 표했습니다. 오늘 로스앤젤레스 오렌지 카운티의 날씨는 맑고 기온이 약 팔십사 도까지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에는 약간의 안개가 있을 수 있으며 저녁에는 기온이 육십삼 도로 떨어집니다. 바람은 대체로 잔잔하게 불고 오후에는 남쪽에서 불어올 것으로 예상됩니다.